교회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성경의 말씀은 요셉과 그의 형제들이 서로 화해하며 과거에 그 짊어지고 있었던 무거운 짐을 다 해결하는 아주 귀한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어떤 것보다 꼭 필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화목하게 지내는 겁니다. 우리 안에 이 평화가 있는 것, 화목함이 있는 것, 그것이 다른 어떤 것보다 우리들의 삶에 꼭 필요한 겁니다. 평화가 없으면 우리가 귀하게 여기는 것들이 많이 있어도 그것들이 아무 소용이 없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우리 마음에 평화가 없으면 우리의 재물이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위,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한 이렇게 억만장자가 스스로 이렇게 생명을 포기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유서에 나의 모든 것이 허무하다 이렇게 적고 그 생을 마감했거든요. 오랫동안 우울증을 앓고 계셨던 그분에게는 그분이 이루어 어떤 성공이나 재산이나 명성 이런 것들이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그분은 그 마음속에 진정한 평화가 없었고 진정한 평화를 얻기 위해서 애를 쓰다가 그냥 스스로 자기 삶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그 마음의 진정한 평화를 회복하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또 이것저것을 시도하고 그렇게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마음속에 있는 걱정이나 근심이나 외로움 그리고 절망 이런 것을 해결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우리가 우리들의 마음속에 진정한 평화를 얻기 위해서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 평화의 주님을 모셔야 되고 우리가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 그리고 주님께서 나의 위로가 되시고 나를 지켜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될 때, 그것을 믿게 될 때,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지만 그 가운데서도 마음의 평화를 누리면서 지키면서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한 가정 안에서도 여러분 평화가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평화가 한 가정 안에 깨지게 되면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잠언에 아주 유명한 말씀이 있잖아요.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하는 것이 육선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하는 그런 말씀이 있죠. 세상적으로 귀한 것들이 아무리 그 가정에 많이 있다고 해도 그 가족들이 싸우고 나면 그것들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정말 우리가 행복한 가정을 누리려면 그 안에 정말 평안이 있어야 된다고, 평화가 있어야 된다고 그런 얘기해 주는 거죠. 그리고 나라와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전쟁을 하게 되면 인간이 정말 한없이 비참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고 있지 않습니까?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을 하면서 우리가 사진을 볼 때마다 그냥 모든 것이 다 무로 돌아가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많이 보게 됩니다. 이 전쟁을 통해서 많은 이들이 생명을 잃고 또 그동안 쌓아올렸던 문화가 한순간에 다 무너져 내리고, 그리고 서로 미워하게 되면서 일어나게 되는 비인간적인 모습들, 이런 것들이 거기에 가득합니다. 이게 한번 싸우고 나니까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는 거거든요. 잃어버리는 거거든요. 예전에 제가 남미에 있는 선교지를 계속해서 한 지역을 갔던 경우가 있었어요. 굉장히 가난한 나라였는데 이게 2년에 한 번씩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놀라운 게 있어요. 그 가난한 나라도요, 해가 이렇게 지나갈수록 점점 발달하는 거예요. 처음에는요, 길이 엉망이었는데 몇 년 후에 가보면 길이 그래도 좀 괜찮아져요. 그 집도 엉망이었는데요, 몇 해 지나고 나면요, 조금이라도 나아져 있어요. 그 나라는 별로 소망이 없는 나라거든요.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는 거예요. 부가 쌓이고 문화가 쌓이고 쌓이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한번 이렇게 다투고 나면 한 번에 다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 디모데 마리아가 이렇게 섬기고 있는 정경서 목사님이 이렇게 섬기고 있는 그 베네수엘라가 아주 대표적인 예잖아요. 몇 번 다투고 나니까요, 거기 지금 이제 거의 다 망한 나라가 되고 말았죠. 정말 이게 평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셨고, 또 우리를 불러서 평화를 위한 일꾼으로 삼으시고 또 파송하신 겁니다. 마태복음 5장 9절 말씀을 보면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이제 그런 말씀이 있고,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을 보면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그리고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사장이 어떤 일을 하는 거지요? 깨어진 관계를 이어주는 사람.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깨어진 관계를 이어주는 사람, 그 제사장이잖아요. 예수님이 하셨던 일이 그 제사장의 일이었거든요. 그런데 우리들에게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씀하시면서 화해를 위한 사도가 되라고 예수님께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10세기에 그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그 성지 탈환을 위해서 십자군을 구성해서 십자군 전쟁을 일으키려고 할 때 그 십자군 전쟁을 아주 적극적으로 반대했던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우리가 잘 아는 아시시의 성자 프란체스코였어요. 성 프란체스코가 그렇게 한 거죠. 이 성 프란체스코가요, 십자가 운동을 유일하게 반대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무슨 얘기를 했냐면, 우리가 그곳에 파송해야 될 것은 십자군이라는 군대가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들을 우리가 사랑한다는 평화의 십자군을 보내야 하는 것이라고. 지금 이 군대를 보내는 것은 완전히 잘못된 것이라고 그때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그 비참한 상황들을 보면서 이 성 프란체스코의 아픈 그 마음을 담아서 드린 기도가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그 시였어요. 여러분, 그 시에는, 그 기도문에는 그런 배경이 있어요. 십자군으로 이 전쟁으로 달려가는 시대를 보면서 거기에서 쏟아져 나온 아픔을 보면서 이게 흘렸던 그 성 프란체스코의 그 눈물이 거기 담겨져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인가, 그리고 무엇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 사람인가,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점에서 오늘 성경의 말씀을 이렇게 살펴보면 참 이 오늘 성경 말씀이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 이유는 요셉과 형들 사이에 이루어질 수 없는 화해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형들하고 요셉은 그 화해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용서할 수 없는 형들을 포용하는 요셉의 행동을 통해서, 이 행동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가 되고 화해하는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에 그렇게 화해를 만들어내는 사람으로 살 수 있었을까요? 오늘 요셉의 모습을 통해서 정말 이 화해가 너무나도 필요한 이 시대에 화해를 만들어내는 지혜를 저와 여러분이 나누게 되길 원합니다. 먼저 요셉이 형들을 용서하고 이 화해를 만들어낼 수 있었던 이유는 요셉이 형들에게 원수 갚으려고 하지 않고 형들을 긍휼히 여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이렇게 볼 때 그 사람의 허물에 초점을 맞추고 또 그 사람을 심판의 대상으로 보게 되면 그 사람을 용서할 수가 없고 그냥 이렇게 그 사람과 화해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원수라고 생각하는 순간 원수를 갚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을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긍휼의 대상으로 생각하게 되면 우리들의 마음속에 어느 순간 긍휼의 마음이 생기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게 되면 그때는 그 사람을 용서할 수도 있고 또 평화를 만들 수도 있고 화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어떤 얘기가 있냐면 누군가를 용서하고자 한다면 그 사람의 뒷모습을 바라보라고. 자신만만한 앞모습이 아니라 한없이 약하고 부족한 뒷모습을 보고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라고. 그러면 그때 용서할 수 있고 화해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다고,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한 것을 제가 읽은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람들은 억울한 일을 당하면 다 누구나 갚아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정의가 이루어져야지. 그리고 원수는 갚아야지. 억울한 것은 풀어야지. 이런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로마서 12장 말씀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다고 하면서 원수 갚지 말라고 해요. 여러분 왜 이렇게 얘기하는 거겠어요? 심판하는 것은 하나님의 잡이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또 우리가 이 분노를 마음에 품고 살아가게 되면, 또 심판하겠다는 원수 갚겠다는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되면 분노의 사람이 되어서 그 삶이 다 망가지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속에 분노를 품고 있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일단 건강이 나빠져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해치게 돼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원수 갚지 못하면 그 화가 누구한테 오냐면 옆에 있는 사람한테 가는 거예요. 동쪽에서 빰 맞고 서쪽에서 풀고 막 그런 거예요. 그리고 그게 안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자기한테 와요. 분노가 자기 자신을 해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분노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치 않으시는 거죠. 또한 하나님께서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있다고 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심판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화해를 만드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도 이 형들이 이 요셉 앞에 무릎 꿇고 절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의 약해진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 뒷모습을 바라보면서 아마 요셉의 마음이 다시 무너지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겼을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요셉이 들어가서 크게 울었다는 얘기가 있죠. 그리고 그 이후에 형들을 용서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화의 사람으로 살아가려면 우리 안에 긍휼의 샘이 흘러 넘쳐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긍휼이 넘치면 용서하지 못할 일이 없고 또 사랑하지 못할 대상이 없어집니다. 반면에 이 긍휼의 마음이 사라지면 우리가 더 이상 용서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화해의 사람으로 살아가려고 한다면 예수님의 마음을 내게 달라고 기도해야 되고, 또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긍휼의 마음을 베풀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 하나님께서 주셔서 이 화해를 만드는 그런 삶 살아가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둘째로 요셉과 형들이 화해하고 평화를 이룰 수 있었던 이유는 요셉이 형들을 원수로 보지 않고 형제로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하고 이렇게 좀 관계가 틀어져서 다투게 되면 이게 상대방을 부정하게 되는 경우가 참 많아요. 부모도 부정하고 형제도 부정하고 자녀도 부정하고 오랜 친분도 부정하고, 이게 말로 그렇게 실수하고 죄 지을 때가 많습니다. 격한 말로 야, 너는 자식도 아니야, 그렇게 얘기를 막 하는 거죠. 그리고 엄마는 계몬가 봐, 이런 얘기도 하고 막 말을 막 하거든요. 상대를 부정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화났다는 뜻이죠. 근데 요셉이 엄청난 상처를 입고도 야, 너희들은 내 형제도 아니고 내 가족도 아니라고 이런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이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많이 이렇게 눈물을 흘린 다음에 그 형제들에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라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그 형들을 형제 의식으로 바라볼 때 또 그들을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어떤 겁니까? 하나님께서는 죄인된 우리를 부르셔서 구원하여 주시고 서로 가족이 되어서 사랑하고 관심과 격려를 나누며 이렇게 살아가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언제나 우리들을 경쟁자로 만들고 또 거래의 대상으로 만들고 또 조금 더 손해보아서는 손해보면 안 된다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이게 세상의 생각을 따라가다 보면 조금만 손해를 봐도 상대방이 미워지고 또 그 사람과 자꾸 경쟁하려는, 이기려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면 싸움이 일어나는 거죠. 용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아주 특별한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빌레몬서를 보면 오네시모란 사람이 나와요. 여러분, 오네시모가 어떤 사람인지 아시죠? 이 자신의 주인이었던 빌레몬을 배신하고 주인 재물을 훔쳐서 도망갔던 노예였어요. 그 당시에 그 로마의 기준으로 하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잡히면 그 사람을 이렇게 갈기갈기 이렇게 해쳐서 죽였어요.
본 똔대를 보였던 거죠. 아주 잔인하게 죽였어요. 그런데 이 오네시모가 도망갔다가 이 감옥에 갇혀있던 사도 바울을 만난 거예요. 사도 바울하고 같이 있다가 예수 믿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를 원래 주인인 빌레몬에게 보냅니다. 그를 용서해 주라고 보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주 특별한 이 당부가 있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니 이후로부터는 종과 같이 대하지 말고 사랑받는 자녀로 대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해요. 그리고 이게 또 더 놀라운 거는 이 이야기를 들은 빌레몬이 사도 바울의 말대로 이 오네시모를 주님 안에서 형제로 받아주는 거예요. 이게 진짜 형제로 받아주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놀라운 사람을 경험한 오네시모가 정말 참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오네시모가 나중에 여러분 디모데를 이어서 에베소 교회의 그 감독이 돼요. 그리고 나중에 테르텔로스라는 황제 시대에 또 박해가 일어났었는데 그때 순교하는 순교자로 됩니다. 그 당시에 있었던 그 5명의 탁월한 그 감독 중에 한 사람이 오네시모예요. 정말 진실한 용서와 사랑을 받았던 사람 오네시모가 너무 귀한 믿음의 사람이 되었던 거죠. 이 다른 사람들을 형제와 자매로 생각하고 대하는 마음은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아주 놀라운 정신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다툼과 싸움이 가득한 이 세상 안에서 화해를 만들어내는 귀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꾸 이 서로 형제 자매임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전도사를 할 때 선생님 두 분이 좀 이렇게 좀 다투셨어요. 근데 처음에 조용조용 다투시다가 좀 말이 거세지기 시작을 하셨어요. 그랬더니 그때 그 부서 부장을 맡고 계신 장로님이 계셨는데 그 장로님이 뒤에 쓱 지나가시면서 한 말씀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천국 가면 옆집에서 살 사람들이 너무 세게 싸우지는 마셔요. 그리고 가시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주변 사람들이 웃었어요. 그러니까 그 싸움이 그냥 이렇게 흐지부지 되고 말았죠. 근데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있는 이들이 천국 가면 옆집에서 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혹 화가 나시는 일이 있더라도 너무 세게 싸우지 않으시는, 그리고 형제자매로 끝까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사시기를 원하시는 거죠. 마지막으로 요셉이 형들과 화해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이 겪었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하신 뜻을 이루고 계셨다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겪었던 고난이 결코 쉬운 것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놀라운 일을 생각하면서 요셉이 형제들을 용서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그 경륜을 생각하면서 모든 것을 다 포용하게 된 거죠. 때때로 이 사람들 중에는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특별히 어려운 일 당하면 그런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예 내가 왜 인간을 만나서 이 사람하고 결혼을 해서 이 고생을 하나. 또 내가 왜 이 왼수 같은 자식을 낳아서 나 이 고생을 하나. 우리 어머니도 저한테 몇 번 그 얘기 하셨어요. 그리고 또 못되게 얘기하는 자녀들도 있어요. 또 못되게 얘기하는 자녀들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우리 부모는 왜 그렇게 세상 사람들처럼 잘나지 못해서 나를 이렇게 고생시키나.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데 요셉의 삶은 고난 중에, 이 고난 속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고난 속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이 있다고 말을 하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그 일을 해결하기를 원하신다는 것, 그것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누구를 돕고 싶으실 때 나를 보내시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을 위로하고 싶을 때 하나님이 나를 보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싶으실 때에 여러분 나를 보내시는 줄로 깨닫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피해자로 살지 않고 사명자로 살아가게 되고 주의 일을 이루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요셉이 그걸 깨달았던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 일을 하고 싶으셨구나. 그래서 그 마음으로 형제들을 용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5절 말씀을 보면 그런 말씀들이 있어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신 것이라. 그런 구절이 있고, 또 7절과 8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내신 것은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요셉이요, 자기가 겪었던 그 모든 억울한 일들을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또 그것을 해결하고 그러고 있었던 것이거든요.
여러분, 혹 나를 힘들게 하는 일이 있으십니까? 혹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그때에는 그 사람을 놓고 그 일을 놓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되시길 원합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그럴 때는 하나님 붙들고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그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주시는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계획도 깨닫게 되고, 또 우리가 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선을 행하는 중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귀한 하나님의 은혜도, 그 열매도 거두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은 약한 세상, 억울한 세상, 상처 많은 세상에 살지만 분노의 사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긍휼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서로를 형제자매로 생각하는 사랑의 마음으로, 비록 내가 어려움을 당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도 바꾸셔서 내게 선을 이루어 주시고 좋은 것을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의 마음으로 하나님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디모데 마리아 헌신 예배로 우리가 예배를 드렸는데, 올 한 해 선교의 모든 회원분들이 어느 곳에 있으시든지 화해를 이루고 주의 뜻을 이루어내는 귀한 도구로 쓰임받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먼저 내 안에 주님을 모셔서 내 안에 화해를, 평화를 이루고, 그 평화를 가지고 가정에서, 교회에서, 공동체에서 또 평화를 이루고 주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 디모데 마리아 선교회 되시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주님의 크신 사랑을 힘입고 살아가면서도 아버지 그 사랑으로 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에게 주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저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화해의 사도로, 평화의 도구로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